이렇게 자신하고 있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막 그냥 뚝뚝뚝뚝 떨어져 가지고 온갖 경제 지표가 다 망가졌고요. 그런가 하면 뭐 후진국 중에서도 더 저 밑에 후진국에서나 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정치도 보여지고 정책이라고 내놓는 걸 보면 아니 어떻게 망가지는 쪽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까? 그대로 놔두다가는 이 나라가 정말 망할 것 같아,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이런 위기에 꼭 필요한 사람이 김태년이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. 특히 김태년 의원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당이 자랑하면서 내놓을 수 있는 민생경제의 최고 전문가입니다. 우리 당의 민생경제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아서 그동안 이 민생 후퇴를 온몸을 바쳐가지고 다 막아오고 그걸 다시 살려내기 위해서 저항하고 싸워왔는데요. 이 김태년 의원은 정말 우리 당의 진정한 보배입니다. 우리 당의 민생정책 하나하나, 우리 서민들, 소상공인, 또 이 자영업자들, 또 그리고 우리 청년, 이 노령사회로 가면서 노인, 어르신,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들에 대한 정책을 정말 하나하나 갈고 닦아오고 또 이 윤석열 정부의 잘못되는 정책을 이 하나하나 꼬집어서 뭐가 잘못됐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 국민들에게, 우리 당원들에게 알려주신 뭐 이런 분인데요. 우리 당에 꼭 필요한 사람인데 성남 시민 여러분도 똑같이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예. 그런가 하면 또 우리 당을 요즘 보는 눈이 좀 걱정에 찬 눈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저는 자신해요. 왜냐하면 김태년 의원 같은 분이 있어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해 갈 것이다. 좀 흐트러진 당심이 있으면 하나로 잘 추스르고 그 다음에 그 리더십을 잘 발휘해서 이 위기를 또 잘 극복하고 승리하는 민주당, 승리하는 대한민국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것도 똑같은 생각이시죠? 네. 제가 오면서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우리 김태년 의원님이 생긴 거는 장비처럼 생겼는데 이 리더십을 보면 조조 같고.